SSR 나온 채널이라고요? 여기. 오! 딱 나왔어. SSR 나옴. 달려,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. <laughs> SSR 나왔어, 이 채널에서. 제발. NO! NO! 안 돼, 이거 좀 그런데? 아, 10초 나올 것 같아, 제발.
尻尾で撃っちゃう。
SR만 많이 먹자.
私の的はどこ？
SR만 많이 먹자. 라고 하면 좀 그런데?
来たよ。
정말 애매한 상황인데, 지금 이게.
呪い呪い。正義は必ず勝つ。私の美貌のために食らわせてもらうよ。
뭐, 시조가 안 돼. NO. NO, 테두리 먹자. 몇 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
よろしくな。
今日もまたさまよえる魂を感じる。
もう紙すきの邪魔しないでよ。
僕の出番ですね。
呪い呪い。怠慢か。最初はドイツだ。
제발 나오지 마라.
鍛錬。
근데 SR은 많이 먹었는데, 이거. 맞다! 테두리 플러스 검은 달마 5개 줌. 8개는 500이고. 검은 달 5개 줄걸요? 아, 8개요? 아, 8개구나. 5개일 텐데? 그게, 예, 500개가 5개예요. 예, 5개 줄 거예요. 아무튼, 졸라 이득이잖아요. 아, 그래요? 아, 500개요? 500개? 400개인 줄 알았는데? 아, 좋다.
オンバクラセモ。
선택권 고르는 거예요. 500개인가 400개인가 모르겠어요.
いつもみんなを傷つ
아, 500개가.
うちに助けてほしいんですか？
가다열이 교진나 모노와.
しんしんと雨が降る。私を呼んでいるように。
화면에 뜰 텐데.
私の美貌のために。食らわせ。
야, 진짜 이거 할만한데, 이거? <laughs> 이거 몇 개 나왔을까? 아니요, 이게 70개가 아니에요. 왜냐면, 아까 40개 지를 때, 그때, 그래서 70개, 40개.
큐카츠님 추천 감사합니다.
70개, 40개. 이왕 못된 거, 불은 고급 찍고 하세요. 아, 랜덤이에요? 선택권이 들어갔는데?